몸에서 함부로 뜯지 말아야 할 4곳. 몸에서 함부로 뜯지 말아야 하는 곳은 어디일까? 무심코 뜯어버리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. 입술 각질. 겨울철이면 누구나 겪는 입술 갈라짐. 입술 건조함으로 버릇처럼 손으로 뜯으면 세균 등의 감염으로 구순염을 유발할 수 있다. 머리 딱지. 무심코 머리 딱지를 뜯으면 지루성 두피염이 생기거나 잘못하면 탈모까지 유발할 수 있다. 코털. 코 밖으로 나온 보기 싫은 코털 뽑지 말고 잘라야 한다. 코털을 억지로 뜯으면 세균성 염증을 유발하고 뇌막염, 패혈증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. 손톱 거스러미. 코로나19로 인해 손 청결을 유지하기 위해 자주 씻다 보면 특히 겨울철 손톱 거스러미가 생기며 통증과 미관을 위해 뜯는 경우가 있다. 그냥 뜯다 보면 상처와 출혈이 생기고 세균이 들어가 붓고 고름이 차는 조갑위주염을 유발할 수 있다. 올바르게 관리하여 예방을 할 수 노력해 주셔야 합니다.